오늘 말씀은 담임 목사님께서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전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또 모이는 것도 특별한 의미가 있고 또 평상시에 모이지 않는 시간에 모이다 보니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저 보자 모 권사님이 목사님 배고파요가 제일 1번이었습니다. 아마 직장에서 바로 오다 보니 식사 못하고 오셔서 그런 것 같은데요. 우리 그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 구역별로 릴레이 기도를 계속해 왔습니다. 주제는 전도였습니다. 취지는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아 기쁨의 잔치자리를 해야 되는데 이 기쁨의 잔치자리에 우리만의 기쁨이 아닌 이웃들을 초청하여서 잔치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도하자 하는 건데요. 저희들이 이 전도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를 해야 할진데 우리 교회 일정상 우리들이 매주 오는 주일에 대한 메시지를 전해야 되고 새벽 기도에는 성서 일과에 따라서 새벽 기도가 진행되다 보니 특별하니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성서의 말씀을 묵상하고 전할 기회가 없다라는 것이 우리 목회자들의 자체 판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짐을 하고 또 우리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인가 고민하다가 특별 구역별 릴레이 기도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요. 주제를 간직하고 여러분들이 구역별로 모였을 때 꼭 그 말씀은 전도에 관한 말씀이었을 줄 압니다. 그 전도의 말씀을 우리들이 묵상하고 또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함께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행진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불편하고 힘들었지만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석해 주셔서요. 이제 대단원에 막을 내리게 되셨습니다. 내일 모레 이제 주 부활주를 맞아 우리는 부활의 아침에 우리들의 기도대로 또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요. 이제 이 계획을 하면서 마지막 구역별로 나누다 보니 어쩌면 딱 화요일로 딱 끝나고 마지막 목요일 날은 어느 구역이 감당할까 아까 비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날은 우리 부역자들이 전체 다 모여서요. 목사님이 주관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이 들어왔고 우리 그동안은 부목사님하고 전도사님께서 열심히 수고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은 제가 이제 하게 돼 있고 더불어서 우리 당회에서는 의미 세종 목요일 날이기 되어지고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떡과 포도주를 나누었던 것을 의미를 상징을 담았어요. 성만찬을 집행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맡아 하기로 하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모두의 설명과 목적을 설명하듯이 오늘의 주제는 전도입니다. 그리고 제 말씀의 제목은 내 집을 채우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미 이 성경 말씀은 누누이 많이 들었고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그러나 다시 한번 그 말씀의 의미를 곱씹어 보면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큰 잔치의 비유에 어떤 사람이 베푼 잔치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 다른 복음서에 마태복음서에 비유하면은 거기에는 어떤 사람이 아니라 임금이 초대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임금이라고 소개한 것을 봐서 권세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잔치가 다 준비됐을 때 종들을 보내어서 초대한 사람을 오라고 했지만은 각각 여러 이유를 대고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배경이 이렇게 왕이나 귀족이 잔치를 준비하고 사람들을 초대하려고 하면은 먼저 사전에 날짜를 알려주고 초대의 의사를 묻는 것이 상식이죠. 그 옛날뿐만 아니라 요즘 우리들이 무슨 행사를 한다면은 초대를 하시면은 중요한 분들한테 오십시오 했을 때는 날짜 정하고 오십니까 안 오십니까, 우리 행정에서 할 때는 그 자리까지 누구 자리 딱 붙여놔서 준비하는 것처럼 오신가 안 오신 것인가, 안 오면은 그 자리 준비를 하지 않고 오실 분만 딱 준비해서 빈틈없이 준비하는 모습을 보는데요. 옛날에도 또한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잔칫날이 되면은 초대에 응한 사람들에게 그저 오게 하지 않고 종을 보내어서 정중히 모셔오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잔칫날이 되어서 종을 보냈다는 말은요, 이미 잔치에 초대에 참여할 의사를 이미 밝혔고요. 그러기에 종을 보내서 오시라 준비를 한 것이죠. 근데 갑자기 밭을 사서 못 가겠다, 소를 사서 못 가겠다, 장가 들어서 못 가겠다 합니다. 미리 정해진 잔치에 초대되었어요. 그 초대에 응한 자들인데요, 잔치한 그날에 여러 핑계를 대고 가지 못하겠다 하는 겁니다. 실상에선 근데 밭을 사서 물론 밭이 어떤지 살펴도 봐야 될 것이고, 소를 샀으면 이 소가 일소로서의 잘 부릴 수 있는 것인지 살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장가 가려면 준비할 것이 많이 있겠지만, 그러나 이 잔치에 참여할 정도의 큰 일은 아닌 건 아니잖아요. 우리들이 살아온 것처럼 얼마든지 시간을 조정하고 참여할 의지만 있으면 다 가능한 일인데요. 그들이 못하겠다 하는 이유는 뭡니까? 고의적으로 그 자리에 참여하지 않았다, 그런 의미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보고를 들은 주인은요, 진노해서 시내의 거리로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을, 또 몸 불편한 자들, 소외되는 자들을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종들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자리가 남았다는 보고예요. 길가 산울타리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그 잔치 자리를 채우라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서 주시는 마지막 말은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라 말을 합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리 초대됐던 사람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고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에 이 잔치에 참여하라 라고 초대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서요, 이 구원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제시를 했지만은 참여하지 않는, 거부를 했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을 넘어서서요, 이방인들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잔치에 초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는요, 아직도 많은 자리가 남았기에요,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잔치를 소개하고요, 하나님 나라에 초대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제 메시지의 초점이다라고 전해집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미 어떻습니까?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하나님의 나라에 부르셨습니다. 이 초대에 우리는 기쁨으로 응하여서요, 그 자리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선택하여 준비했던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기쁨의 자리를 외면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이 아니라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요, 우리는 그 기쁨을 맛볼 수 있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세상 일에 바빠서 내가 해야 할 일들에 쫓겨서요, 하나님의 귀한 잔치를 외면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이 교회에 오는 것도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요, 핑계를 대면서 나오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또 다른 하나님 나라의 잔치가요, 이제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한 게 아니라 우리는 매주일 주님이 오시는 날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잔치 자리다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일날 이 몸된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것도 잔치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잔치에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 이유를 대고 핑계를 대고 참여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냐는 겁니다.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는 말처럼요, 사람들은 핑계를 대는데 아마 도사가 돼 있지 않냐 싶습니다. 제가 주변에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분들이 사양하는 이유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나는 바빠서 못 가겠어. 일 때문에 못 가겠어. 또 자녀들이 교회 가는 거 싫어할까 봐 못 가겠어. 나는 교회 가면 혹시나 안 좋은 일이 있을까 봐 못 가겠어. 나는 일 좀 더 해놓고 일할 수 없게 되면 그때나 가볼라요. 나는 성경이나 교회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서 못 가겠어. 나는 교회에 가면 헌금하라고 할까 봐 못 가겠어. 나는 교회에 가면 졸음와서 졸까 봐 못 가겠어. 등등의 여러 이유들을 댑니다.
우리들의 삶을 오늘 말씀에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삶을 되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어떤 위치에 있는가 하는 겁니다. 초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핑계를 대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닌가. 또 하나, 주인의 종이 되어서 밖으로 나가서 이웃을 초대하고 있는 사람은 내가 초대하고 있는 그 종의 내 모습인가 되돌아보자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이제 사순절 기간 이 전도의 메시지를 꾸준히 묵상하고 또 전하고 기도해 왔습니다. 내 집을 채우라는 오늘 말씀, 이 말씀대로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와야 할 사람도 있고요, 꼭 모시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동안 공을 들인 줄 압니다. 밥도 오늘 보니까 장로님 약속해가지고 밥 사드리고 있는 분을 약속했다고 밥 사드리러 가시더라고요. 이렇게 공을 들이고 애를 썼은 줄 압니다. 그런데도 딱 부러지게 그래 내가 갈라요 하고 대답한 것보단 뜨뜻미지근하니 이 앞에 제가 대든 수없는 여러 핑계처럼 이 핑계 저 핑계를 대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참 답답하기도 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해 데려다가 그 잔치 자리를 채우라는 이 명령은요, 우리가 순종하고 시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큰 잔치를 준비한 주인의 방을 보면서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잔치를 준비하고 초대했는데 안 온다 하니까는 이제 진노했다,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왜 주인이 화를 냈을까요? 자기의 초대에 반응을 안 해줘서 짜증이 나서 그런 건 아니죠. 정말 잔치에 참석하면요, 후회하지 않을 만큼 좋은 일이 있을 건데, 복을 받을 터인데 그것을 모르고 예면하고 있으니 정말 안타깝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인이 이처럼 오늘 말씀 23절 말씀 다시 한번 띄워주실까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아멘. 자기 잔치집을 채우라 하신 것처럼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은 우리에게 누구든지 강권하여 데려다가 하나님의 집에서 이루어지는 천국 잔치에 초청하라 하십니다. 여기서 강권하여라는 말이 있는데요, 즉 올 수 있도록 만들어서 데려오라는 뜻이죠. 제가 이야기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전해도요, 정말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라고 저는 들려집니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오게 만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께서 마련한 이 잔치자리는요, 이제 이 잔치자리가 얼마나 좋은지, 너무나 좋고 복되고 복된 잔치자리이기 때문에요, 그가 꼭 와야 되는 이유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집이 얼마나 좋고 하나님께서 베풀어지는 잔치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가 잔치하는 곳이 되도록 또한 힘쓰는 책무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모여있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모형이 되어져서요, 이곳에 오면은 늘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잔치 자리로 우리 스스로가 우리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딱 하나님의 집과 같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하나님의 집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집을 세워나가는 것은 바로 이 교회임을 우리가 깨달을 때요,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교회에 채우게 되질 때 그 사람은 천국 잔치를 맛보게 하는 지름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우리가 간직하면서요, 이제 부활의 기쁨을 우리들만의 기쁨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이웃들을 초대해서 함께 이 기쁨의 잔치자리를 만들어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강진읍교회 교회 공동체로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먼저 택함받고 부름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로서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는 귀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천국 잔치에 초대받은 자답게 그 말씀의 의미를 더 깊이 새기게 하시고 또한 우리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내 집을 채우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한 달 동안 간절히 기도하고 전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포기하지 말고 계속 오게 만들라는 강권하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저희들 전하고 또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마음의 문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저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지고 저들의 발걸음은 이 주의 잔으로 찾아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은총 역사가 임하여져서 부활의 절 아침 함께 그 기쁨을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믿음의 길 걷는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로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살아가는 일이 참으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